이 아침의 말씀은 신명기 29장 29절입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낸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춰 놓으신 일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인간이 아무리 지능이 뛰어나도 하나님의 모든 것을 헤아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춰진 일은 하나님에 속한 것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주어진 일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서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지켜 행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의 모습을 보면 역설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켜 살아가라고 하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일은 태만히 하면서 늘 하나님이 감춰놓은 비밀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신비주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히 오늘 성경 가운데 감춰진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비밀을 안다, 나는 식으로 사람을 호도하거나 유혹하면서 그릇된 길로 이끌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수많은 이단들이 나타나, 여기에서 한국교회 여러 가지 혼란한 일들이 일어나서 영적 침체에 빠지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왜 성숙하지 못합니까? 주어진 말씀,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은 태만히 하면서 늘 신비주의에 젖어서 신비한 것을 찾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기 때문에 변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고, 행하지 아니하면 모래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신비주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선명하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그릇됐는지 말입니다. 신앙은 하나님 말씀, 그 말씀 안에서 길을 걸어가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만날 수 있고 그 안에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정작 오늘 우리가 지켜야 될 모든 것은 잃어버리고 망상과 신비주의에 빠져서 길을 걸어간다. 그런 인생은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고 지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통하여서 반석이신 그리스도 앞에 견고히 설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